인기 버튜버들이 많은 후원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대부분이 알고 있습니다. 지금은 아니지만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전세계 슈퍼챗 순위 일 위부터 구 위까지가 전부 버튜버였던 적도 있죠. 국내도 예외는 아닙니다. 후원 통계 사이트인 풍투데이나 치즈투데이를 보면 다른 카테고리의 방송인들과 비교했을 때 시청자 수 대비 많은 후원을 받고 있는 경우가 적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의문이 하나 생기실 겁니다. 왜 버튜버들은 상대적으로 많은 후원을 받을까라고 말이죠. 혹시 버튜버를 보는 사람들 중에는 부자들이 많아서일까요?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건 조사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보다 현실적인 근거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팬들의 충성도와 관련된 부분입니다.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버튜버의 팬 문화를 보면 아이돌 덕질과 애니메이션 캐릭터 덕질이 융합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아, 뭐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다시피 대부분의 버튜버들이 아이돌을 지향하니 사실 짬뽕된 느낌을 받는 것이 크게 이상한 일은 아닐 듯 싶네요. 아무튼 아이돌 팬덤과 애니메이션 팬덤 모두 충성도가 높은 집단인데 그러한 두 집단의 성향이 섞인 버튜버 팬덤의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높은 충성도를 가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많은 양의 후원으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두 번째는 팬분들의 소비 성향과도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. 버튜버를 비롯한 서브컬처 문화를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대개 집에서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 그렇다 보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술값이나 의료비 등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롭죠. 뭐 그렇다고 해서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과 비교하였을 때 지출이 적느냐라고 물으면 그건 또 아니지만 집안에서 이루어지는 지출의 경우에는 소비의 주체가 집단이 아닌 개인이기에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한 경우가 많고 이것이 충성도와 연결돼서 시너지가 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